어, 일단 그 우리의 주인공, 오늘 주인공은 탱고 파이브라는 캐릭터고요. 어, 지금 팔라팔라라는 캐릭터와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힌트를 좀 드리면 팔라팔라와 탱고 파이브는 지금 둘 다 명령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플레이를 하게 되면 두 캐릭터가 서로를 향해서 아마 공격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공격이 끝나고 나면 두 캐릭터는 모두 쿨다운 상태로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쿨다운 상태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다음 액션을 어, 결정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인공은 전장을 이렇게 살펴보게 되죠. 전장을 살펴보았더니 어, 갑자기 나타난 쿠이트라는 캐릭터가 바로 옆에서 체력이 매우 작은 상태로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탱고 파이브는 대치하고 있던 팔라팔라는 무시하고 쿠이트를 공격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삼 점 일 초의 대기 시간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 탱고 파이브는 쿠이트를 공격할 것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탱고 파이브가 대치하고 있던 팔라팔라는 나와 대치하고 있던 적이 갑자기 다른, 다른 캐릭터를 공격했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캐릭터를 공격했다는 것은 쿨다운으로 들어갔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탱고 파이브를, 탱고 파이브를 공격하기 위해서 수류탄을 던지게 됩니다. 탱고 파이브는 수류탄을 터지기 일보 직전이지만 자기가 쿨다운 타임, 쿨다운에 걸려있기 때문에 도망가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어, 이렇게 큰 데미지를 받게 되는 이런 상황에 놓여지게 됩니다.